메포츠를 아껴주시는 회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제는 제법 날씨가 가을이 느껴집니다. 자, 상체, 코어, 하체를 이번에는 세 개를 묶어서 제가 보여드릴 텐데, 푸시업, 그 다음 코어를 단단하게 할 수 있는 다양한 운동법, 그리고 하체 중에서도 잘 안 쓰시는 여러분들 내전근, 외전근, 힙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. 초심자들은 집에 있는 의자, 요 의자를 활용을 해서 푸시업 하나, 자, 요게 한 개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푸시업. 자, 요게 한 개인데, 코어 근육을 외측부터 해서 그 다음에 앞쪽 oblique까지 이게 세트로 묶여져 있습니다. 코어가 튼튼해야 우리가 허리 질환도 예방이 되죠. 자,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속으로 두 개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어떠십니까? 더 운동, 이게 더 익숙해지면 운동 강도를 좀 더 올릴 수 있는 방법. 자, 이게 하나가 되겠죠. 자, 다시. 자, 다른 응용 동작을 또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. 자, 한 번 더 강한 운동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다양한 강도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5개, 10개, 20개, 30개, 50개 얼마든지 개수를 늘려가시면서 운동 강도를 올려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운동은 재밌어야 됩니다. 다양해야 되고, 한 가지만 하면 오히려 운동의 효과가 적어집니다. 그래서 다양한 운동으로 계속 제가 업데이트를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메포츠 운동 열심히 따라오셔서 약 없는 세상 건강백세 행복코리아를 대한메포츠협회와 함께 갑시다. 화이팅! 메포츠!